와, 아, 아, 아! 리얼 실력으로 해야지. 나이스 실력! 아스카 실력은 용차거든. 가고고시. 자꾸 히트를 요렇게. 아! 어디서다? 어떤데? 어떤데? 이게 아스카 기본기 레이저. 아스카 하는 법 이지만 걸기. 가서 동전 주워. 가서 동전 주워. 가서 압경 써버려. 또 압경 써버려. 그러지. 이거지. 이게 아스카지. 실력 어디감? 방금 그게 실력인데요? One, two, three, one, two. 머리통! 그렇지, 확정! 머리통! 그렇지, 확정! 머리통! 동즙! 머리통! 그렇지! 익스프레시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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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단. 뭔데? 와, 개빠르네. 그렇지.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아! 아니! 아! 음... 아, 안 돼. 승급 좀 두 번이나 막히고 싶지 않아.
놀랍게도 갭진 스매시는 비점프 파괴가 있다.
점프 파이가 있지만 못 때림. 히트 스매시 온다. <laughs> 어, 어!
거참 차분한 데빌진은
좀 올라가자, 이 똥닌게나!
어, 형이야? 형은 마지막까지 천천히 해. 깔끔하게 키신. 양횡 다 잡히는 상황인가 보네. 내 괴롭히기 어떤데? 투째. 공중에서 맞았다. 안 아파. <laughs> 원 하단 원 하단 원 원. 깔끔하게 부신. 아, 이 사람 나랑 스타일이 안 맞아. 아, 아이 또 <laughs> 환장하겠네 그냥. 커킹 왜 이렇게 잘 질르냐? 너 왜 이렇게 대화를 거부해? 나랑 대화하지 않을래? 혼자 게임 하지마. 제발. 아! 아, 커킹맨. 아, 당했다. 아, 저런 거 맞으면은 분노를 참을 수가 없다. 기회 왔나? 아, 오늘 왜 이러지 사람들이? 어! 어!
아! 내 승급! 안 맞아? 백구십 개. 망했다 이거. 아! 기원 점프! 야, 이거 사라졌니? 헐! 아! 아하, 그만하세요.
외국인 어그로 흥느글거림.
가자. 막아! 견딜 수 없을걸? 으. 아유, 서로 헛, 헛손질 모임? 싸대기, 싸대기. 히트 스매시.
기본장에서 기원투 썼다간 데빌 차지 않은 힐라당해서 그래요.
싸대기. 제발. 그렇지.
하단 회피 노딜 중단 콤보 시동기 에이케이 히트시 기상 에이피로 번져서 콤보 가능.
응? 오? 뭐야 이거? 진작 알려줬어야지. 알려줘도 지랄. 이게 바로 요즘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의 표본입니다. <laughs> 왜 이제 물어봄? 아!
뭐야, 아스카 언제부터 요시 미키됨? 연구가 끊기질 않네.
그렇지. 와, 압박 좋았다. 나이스, 왔다. 그렇지. 할 수 있다. 아! 너무 뻔했나? 나이스! 무한 압박! 깔끔하게 테이킹.